반갑습니다. 라라골프 에라입니다.
날아랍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사실 골프가 워낙 좀 상류층 운동?
네. 음.
좀 비싼 운동? 이런 쪽에 좀 많이 인식이 박혀 있잖아요.
음. 그렇죠? 예.
그래서 뭐 연습부터 여러 가지를 조금 골프 라이프를 좀 저렴하게, 좀 싸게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아봤으면 좋겠어요.
네. 네. 네.
그래서 크게 보면 이제 입문에서는 뭐 연습 관련된 이제 비용이 들어가는 게 있고, 그 다음에 골프 용품 이제 구매에 관련된 비용들이 있을 수가 있고, 세 번째는 이제 필드 골프를 즐기면서 들어가는 비용이 세 가지로 이제 크게 보면 이제 들어갈 것 같은데, 그 세 가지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저렴하게 골프를 즐길 수 있을까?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네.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현명하게, 싸게.
그렇지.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알아봤으면 좋겠는데, 이 첫 번째로는 아까 짚었던 것처럼 연습을 어떻게 하면 좀 싸게 할 수 있는지 좀 알아봤으면 좋겠어요.
예, 예. 음. 사실 저도 이제 초창기에 사실 다들 이제 직장인이다 보니까 이제 금전적으로 좀 용돈 받아 쓰고 뭐 그러기 때문에 저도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지금 에라님이 얘기하신 것처럼 연습, 첫 번째로 연습장.
별 여유가 없죠, 사실.
요새 아파트 보면은 대부분 이제 아파트 이제 지하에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스크린에 이제 칠자 그려져 있는 지하 연습장, 예.
그러니까 체력 단련하고 같이 있는
그런 데가 있어요. 그러니까 혹시나 그런 데를 이용하면은 거주자라면 이용해서 뭐 월 한 2만 원? 2만 원?
2만 원도 안 되는 것 같던데, 아무튼
예. 그 정도에서 이용할 수 있고, 혹시 내가 살고 있는 뭐 내가 혹시 단독 주택이나 그런 시설이 되어 있지 않은 아파트에 살고 있다면 뭐 친구분들한테 이제 <laughs> 부탁을 해서 좀 끊어달라.
골프 안 치는.
그렇게 해가지고 뭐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고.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좀 싸게 하죠.
네.
일반적인 실내 연습장 끊으면 보통 이제 스포츠 센터 시설하고 같이 이제 헬스랑 같이 이용하는 데들 보면 월 따져 보면 한 10몇만 원 선에서 이렇게 이용해야 되니까, 그럼 한 5분의 1 정도로 주는 거죠.
그렇죠. 예, 예, 예.
대략적으로 보면
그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파쓰리장, 저번에 얘기해 드렸었던 것처럼 파쓰리장 가서 첫 번째 홀은 그냥 공 하나 치고, 두 번째 홀부터는 뭐 공 두 개 아니면 세 개 정도 쳐가지고 이제 한 바퀴 돌더라도 다른 사람 공 하나로 치면 9홀을 도는 건데 공 두 개 하면 이제 두 배로 늘어나고 그런 거니까 요령 있게끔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경기 북쪽에 이제 1, 2, 3라는 그 파3장이 있어요.
3개 뭐.
그
1, 2, 3가 이제 파3장 이름.
이름, 네, 이름이고, 거기는 이제 온 순서대로 이제 파3를 이용할 수 있고, 그 파3장 그 공간 안에 드라이빙 레인지도 있어요. 예. 근데 그
그러니까 롱 게임 연습도 별도로 할 수 있고.
파3장의 특별한 거는 대부분 파3장 하면 파3만 있잖아요.
그렇죠.
거기는 파5도 있고, 파5 한,
오, 그럼 파3 정도 아니네? 그렇게 따지면.
근데 파3장이라고 얘기를 해.
그러니까 통칭해서.
예, 예, 예. 파5도 칠 수도 있고, 파5 한 번, 파4 세 번,
아, 그럼 파5 그 코스는 굉장히 좀 전장도 굉장히 길겠어요.
파4가 세 코스, 그리고 파3가 두 코스 해가지고 총 6코스로 돼 있는 그런 데예요.
아, 그럼 파3장이라고 하긴 그렇고 그냥 필드 연습장이라고 하는 게 맞겠네.
네, 뭐 정의정으로 보면은, 예.
그러니까 정의적으로 보자면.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우리가 파3장 그러면 파3만 이제 쭉 이렇게 홀들이 연결돼 있어서 이게 9홀 또는 18홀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지금 1, 2, 3 같으면 사실은 파5도 이용해 볼 수 있고 파4도 이용해 볼 수 있고 파3도 이용해 볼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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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정규홀을 조금 축소시켜 놓은 거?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있는.
그렇죠, 그렇죠.
예.
아, 그런
그러면은 6개의 홀이 있으니까 정규 홀을 3분의 1로 줄여놓은 뭐 이런 데네요.
아, 그렇죠.
뭐 느낌적으로 보면 그런 거죠.
그렇게 보시면 돼요. 예, 예.
신기하다.
예, 그런 데가 있고.
근데 요 경험하는 거, 그런 홀들에서 경험해 보는 게 되게 중요한 게, 처음 사실 필드를 가면 굉장히 당황하거든요. 안 가봤으니까. 그래서 그런 어떤 시뮬레이션? 뭐 이런 익숙해지는 어떤 그런 쪽에서 봤을 때는 그런데도 괜찮겠네요.
응, 응. 예, 뭐 한번 경험.
연습으로 되게 도움 되겠네.
예. 그리고 요거는 조금 용기가 있어야 되는 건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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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기가 있어야 돼요.
용기? 뭐 연습하는데 용기가 필요해?
정규 홀에 가서 가보면 아시겠지만 연습 퍼팅 그린이 있어요.
아, 클럽하우스, 스타트 하우스 앞에 있는?
아, 그렇죠, 그렇죠. 거기에 내가 라운드 하러 온 사람처럼 해가지고 거기 들어가서 연습을 하는 거예요.
아, <laughs> 나 부킹한 게 아닌데?
<laughs> 그래서 용기가 필요해.
그냥?
나 몇 번 써먹었던 방법이야.
아, 형님 하셨던 거예요? 아, 좀 자세하게 좀. <laughs> 그러면.
아, 그러니까 저도 처음에 입문해서
응.
뭐 이제 뭐 스크린에서도 퍼팅 연습도 좀 해보고, 뭐 때로는 뭐 집에 뭐 이렇게 쇠자 같은 거 놓고 이렇게 연습도 해보고 했는데, 뭐 어찌됐건 이렇게 뭐 굴곡이 있는, 뭐 한국 골프에서는 라이가 있다고 하지만 사실은 라인이죠.
음. 네. 예, 예.
그런 데서 좀 연습을 좀 해보고 싶은데 없잖아요, 현실적으로.
예, 예. 아유, 없죠. 예.
그래서 거기에 이제 파3장 보면 이제 별도의 그 퍼팅 그린들이 주어진 데들도 있는데, 또 이렇게 전반적으로 이렇게 그린이 잘 관리된 데가 많지가 않아요.
예, 예. 아, 흔치 않죠. 예, 예.
그래서 저는 이제 그 퍼팅 연습을 실제처럼 좀 해보고 싶어서 어떻게 했냐면, 골프복을 갖춰 입은 거야.
네? 예?
그리고 골프 신발 신고 모자 쓰고,
<laughs> 예? 예?
그래서 이제 골프장을 가는 거죠.
아, 내가 마치 라운딩 하러 온 것처럼.
그날 내장객인 것처럼.
예?
그래서 이제 퍼터 들고
예?
이제 연습할 거 이제 공 한 3개에서 5개 사이를 이렇게 딱 들고 파우치랑 해서 그냥 퍼팅 그린 그냥 가는 거예요.
예? 예?
뚜벅뚜벅.
<laughs> 예? 점점, 점점 재밌어.
그래서 이제 티 꽂아놓고 거기서 이렇게 연습하고 그렇게 많이 했어요.
예? 예?
몇 번.
아무도 몰라요?
아니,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거기 내장객들은 나에 대해서 별로 관심 없고요.
어, 그렇죠. 예.
그 다음에 혹시나 이제 사람이 <laughs> 도둑이 재발저린다고 거기 운영요원들한테 뭔가 좀 어색할 수 있거든요.
예. 예. 예.
근데 그때 좀 날아라님이 얘기했던 것처럼 약간 뻔뻔한 게 필요해.
예. 예.
그게 뭐 용기는 아니고 약간 뻔뻔함. 그러니까 뭐라고 하면 그냥 사실은 굉장히 내장객인 것처럼 뭐 말을 건다거나 뭐 이렇게 되면 그냥 조금 약간 건방지게 좀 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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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그냥 연습하면 되죠.
아.
왜냐면 그 라운드가 계속 있는 그 시간대에는 사람들이 와서 티오프 시간대별로 계속 사람들이 들어와서 이제 그 티잉 그라운드까지 가기 전까지 계속 연습을 하잖아요.
예, 예. 예, 연습하죠. 예.
그냥 나는 그냥 거기서 하는 거야. 1시간이고 2시간이고.
아, 진짜, 진짜, 진짜 뻔뻔하네. <laughs> 진짜 뻔뻔해.
그리고 대신에 이제 미안하니까 나중에 그 골프장 가서 많이 이용은 해줬지.
아. 아니, 네, 궁금한 게, 예,
그러면 근데 의외로 서울 근교에 보면 근처에 골프장들 많아요.
예, 예. 아, 그렇죠. 예.
거기 그린 연습장 잘 돼 있거든요.
아, 좋죠, 좋죠. 진짜,
연습 그린 잘 돼 있어요. 그래서 가서 이렇게 하시면, 아니, 나중에 이용해주면 되지 뭐.
예.
가서.
아, 나 여기서 궁금한 거. 그 경기 진행원들이 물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아니, 한번 뭐 어색하게 물어본 친구가 있었어. 되게 조심스럽게. 왜냐면 진짜 내장객이면 욕먹을 일이잖아, 걔도.
예, 예. 아, 그렇죠. 예, 실례죠.
손님한테. 그래서.
예, 실례죠.
근데 2시간째 <laughs> 퍼팅 연습하고 있어. 그래서 궁금해서 물어볼게.
어. <laughs> 아, 물어.
아니, 근데 2시간씩 지켜보는 사람은 걔들도 그 친구들도 이렇게 뭐 이렇게 하지 않고 왔다 갔다 하다가 사람들 없을 때 이제 나 혼자 연습하고 있을 때는 가끔씩 와서 뭐 내장객이냐 이렇게 물어볼 때가 있는데, 아, 게임 오전에 끝나고 나서 지금 퍼팅 안 돼가지고 지금 승질나서 좀 연습하는 거다라고 얘기하면 뭐,
예. 일을 해야 되니까. 예, 예. 네. 예, 예, 예. 아, 승질난다. 아.
더 이상 얘기 안 해. 그러니까 옷을 잘 차려입고 가야 돼요.
<laughs> 와, 아, 일단 라운딩 한 것처럼.
골프복으로.
라운딩 하러 온 것처럼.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라운드를 다 그러니까 좀 시간이 늦었으면 라운드 끝나고 하는 것처럼 새벽 라운드 하고 뭔가 그날 이제 안 돼서 연습하는 것처럼 얘기하고 뭐라 그럴 거야, 뭐 걔가 뭐 보자 그럴 거야, 뭐.
예. 음, 음, 음. 잘 안 음. <laughs> 뻔뻔하시오.
아무튼 뭐 그렇게 퍼팅 연습하는 것도 제가 볼 땐 되게 도움 많이 됐어요, 저는.
뻔뻔. 그 다음에 이제 용품.
그다음에 용품.
용품은 사실 골프 용품, 골프 웨어, 뭐 그런 게 조금 신상 같은 경우는 좀 비싸요.
거품이 많죠?
아, 좀 많이 비싸. 제가 볼 때는.
아니, 거품이 너무 많아요.
예, 예.
사실 골프 용품이나 apparel 쪽이 신상 쪽은 사실 너무 거품이 심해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월 상품이나 뭐 아울렛, 뭐 아니면 매대, 뭐 요런 거 이용해서 이제 주로 구매를 했고, 그리고 좀 낯뜨거운 얘기지만 저희 라라 골프에서 근데 사실 골프 처음 시작하면 뭐뭐뭐 필요한지 몰라요. 저 또한 그랬었고.
선별할 능력도 없죠.
예. 그래서 저희 라라 골프에서는 이제 패키지로 해가지고 이렇게 백돌이, 백순이 뭐 이렇게 해가지고 패키지로 만들어 놓은 게 있거든요. 거기에 보면 이제 볼, 장갑, 뭐 티, 뭐 볼 라이너, 그 다음에 뭐 마커, 뭐 그런 게 이렇게 패키지로 돼 있으니까.
그러니까 좋은 제품으로 잘 선별돼 있다.
예, 예. 그래서 그거 한번 딱 구매하면 사실 지금까지 열거한 물품들을 사려면 배송비도 많이 들고 사실 사이트 엄청 다녀야 되거든요. 근데 저희 라라골프에서는 엄선된 걸로 해가지고 착한 가격에 그렇게 패키지로 돼 있죠. 예.
그래서 아무튼 그 옷이나 뭐 이런 것들은 아울렛들 이용하시면 좋고요.
<laughs> 네, 네.
그리고 저희 클럽 같은 경우에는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선배나 뭐 아는 지인들 보면 의외로 한국이 골프 클럽이 정말 많이 풀려 있는 나라 중에 하나예요.
아, 그렇죠. 예, 예.
워낙 우리나라 사람들이 장비 욕심들이 많아서 그래서 이렇게 막 주변에 좀 구하다 보면 초반에는 이제 사실 자기한테 맞는 장비가 어떤 건지 잘 모르거든요.
아, 엄청 사죠. 예. 아, 모르죠. 예, 몰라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잘하면 그냥 밥 한 끼 사고 얻을 수도 있고,
어우, 그렇죠. 뭐, 못해도 뭐, 한 50만 원. 음, 음,
다 주고 살려고 들면. 그래서 이제 또는 이제 한 20만 원 정도 선에서 대충 이렇게 내고 해서 구매할 수도 있고, 아는 지인들 통해서, 또는 이제 중고거래 사이트들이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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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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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사이트에서 좀 저렴한 거,
음,
그런 거 이제 주변에 이제 골프 치시는 분들 좀 도움을 받아서, 왜냐면 적당한 스펙이 자기한테 어떤 건지 잘 모르거든.
음.
그러니까 이제 좀 도움을 받아서 그런 이제 중고 클럽 같은 걸 가지고 먼저 스타트를 하시는 게, 왜냐면 한 몇 번을 바꾸게 돼요, 사실은.
그렇죠, 뭐, 예.
골프를 하시게 되면서.
많이, 예, 몇 번 바꿔요. 예.
그러니까 처음부터 너무 이렇게 좋은 거 사셔봐야, 제가 볼 때는 불과 남자들 같으면 연습 열심히 하는 분들 같으면 3개월에서 6개월 사이에 꼭 한번 클럽 바꾸고, 그거 한 또 2년 쓰다 또 바꾸고 이러거든요.
새 거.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중고 마켓이나 아니면 이제 주변 지인한테 좀 얻는 게 저는 좋지 않을까.
예. 음, 음. 그렇죠. 음.
저는 제 생각은 그렇고.
저도 동의합니다.
그러면 용품이나 apparel 쪽은 대충 얘기 다 끝나신 건가?
그죠. 음. 예.
그러면 이제 필드 골프 쪽으로 가볼까요?
필드.